또 어디를 가십니까?
아, 진짜 태어나서 처음 가보네요. 땅끝마을 해남에 가고 있습니다. 강연하러 가요. 우리 해남, 네, 해남 군민들을 뵈러 갑니다.
강연이요?
그래서 기대도 되고요. 근데 가는 길이 멀잖아요. 그래서 차를 타고 가는데 한 가지 여러분들께 팁을 드린다면 유튜브를 통해서 책을 읽어주시는 분들이 진짜 많으시거든요. 그래서 저도 그중에 몇 분 거를 오프라인 저장을 해놔요. 왜냐면 온라인으로 그냥 들으면 그 이거 뭐죠? 그거 뭐라 그러죠? 아무튼 그게 막 팍팍 내려가지고.
데이터요?
아, 데이터. <laughs> 저는 또 차에서 책 보면 멀미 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책 내용을 들으면 얼마나 도움이 되고 정말 재미도 있고 그리고 무엇보다 중간에 꼭 잠이 와요. 이제 해남 가는데 제가 가는 가는데 우리 남편이 왜 쫓아왔을까요? <laughs> 그리고 제가 가면 가면 가는데 저는 일 박 이 일 지금 여기 하나가 끝이거든요. 우리 남편은 트렁크에 있더라고요. 왜 그럴까요? 저희가 혹시 맛있는 식당이라도 가면 또 찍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남 화이팅!
뭐 하세요?
라면 먹.
<laughs> 이렇게 구석에 앉아서 혼자 라면을 드세요.
큰 휴게소가 아니고 조그만 휴게소라 뭐가 많지 않아요.
네. 아니, 터키에서는 그렇게 조잘조잘 내더니 이렇게 조용해졌어요.
어.
많이 드세요. 뭐 하세요?
휴게소의 진수. 짜란! <laughs> 맥반석 오징어를 고추장 찍어서 먹고 있습니다.
지금 휴게소에서 돈가스랑 라면 조금씩 맛본 건 어땠어요? 솔직하게.
휴게소 음식은 다 뭐 그럭저럭. 근데 음, 제가 기대했던 막 이영자 씨가 소개하고 이랬던 휴게소 같진 않았어요. 조금 했어요. 그래서 메뉴가 많지 않고 해서 섭섭했는데
그래서 지금 오징어로 입가심을 하시는 거예요?
저는 디저트는 이렇게 찝찝한 걸로. <laughs> 그만 먹어야겠어요. 먹고 싶은 거 다 드세요. 근데 전 자를 수 없어서 물론 크게 넣지만 아무튼 하나만 넣고 물이 되도록 씹으세요. 머릿속에서는 지금 이게 한 조각이 아니라 오징어 백 개 먹고 있네 얘가 하면서 뇌가 속고 있을 거예요. 그러면 많이 먹은 느낌이 들기 때문에 더 이상 먹고 싶지도 않고요. 뭐든지 꼭꼭 씹어서 물되게 먹는 거, 그거밖에 답이 없는 것 같아요. 건강을 위해서도 다이어트를 위해서도.
정말 오래 씹을 것 같아. 이만큼 차 있어서. <laughs> 네, 저는 씹겠습니다. 참치회예요. 이렇게 올려서 사막처럼. 아, 이, 이 김치 자체가 너무 맛있어요. 그래서 요 파장은 이렇게 해서 밥도 넣으라 그랬거든요. 조금만 넣어야지. 이렇게 해서 넣는 거 봐요. 어, 여기 맛있어요. 여기 식당 이름은요, 이학식당. 식객 허영만 선생님이 오셨던 곳이에요. 이학식당 맛있네요. 음, 살도 너무 부드러워. 음, 음, 맛있다. 이 홍합탕도 정말, 음, 조미료 하나 없이 이 상추 솥대도 너무 맛있어요. 음, 음. 아, 여기 좋은
오세요 종이다.
내가 켜볼게.
아, no, no, 여기 다 끼운 사람들.
아, 켜볼게. 어, 소리가 꽤 크네요. 어, 한 번 더는 못 치겠다. 이런 빨간 단풍이 아직도 남아있어. 멋있다. 자, 저희 집입니다.
여기는 원래 약간 위치가 뒷간으로 쓰던 데 아니에요?
어. 어? 아, 좋다. 조용히.
아, 근데 옆에가 있네. 이웃이.
어. 아니, 여기가 욕관이에요. 어.
아, 그래.
조용히 물소리 들리고,
네.
조용히 묵어가기 참 좋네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해남에 유성관이라는 가장 오래된 여관이라고 <laughs> 표현이 되어 있어요. 그런 곳입니다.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는 우선 화장실. 이렇게 돼서 유성관에는 총 여섯 개의 방이 있대요. 근데 그 중에 우리는 이렇게 마당을 따로 쓰는 일 호실에 왔어요. 근데 저 안쪽은 마당을 같이 쓰는 다섯 개의 룸이 있나 봐요. 근데 여섯 개 중에 오늘은 네 개가 찼대요. 깔끔하죠? 방이 있어서, 어, 좀 깨끗한 느낌이에요. 깔끔하고. 어, 이게 있습니다. 네. 그래서 내일
유, 유선관이 무슨, 유선이 무슨 뜻이에요?
유선? 네. 윤유선인가?
<laughs> 윤유선?
<laughs> 윤유선관.
아, 그렇구나.
<laughs> 유선을 데리고 와야겠네요.
아, 윤유선 씨가 해남 출신이었구나.
네, 그리고 여기 hand, hand wash가 있고요. 요거는 제 핸드크림이었고요. 여기는 이런 조그만 옛날식 벽장. 모든 데가 이렇게 한지로 <laughs> 도배가 돼 있네요. 짠! 열면 예, 여기에서는 차 마실 이런 차컵.
어, 이거 아까 먹던 거 아니에요? 그거 오징어?
<laughs> 맞아요. 오징어와 내가 먹는 아마씨를 가져왔고요. 내일 아침에 먹을 사과도 가지고 왔고요. 그리고 여기 차 끓이는 것도 냉장고 안에 보여드릴게요.
냉장고 안에 뭐가 있어요?
어, 요 찻주전자 귀엽네요. 어, 요런 게 또 있었구나. 냉장고 안엔 물! <laughs> 네, 물이 있습니다. 요렇게 있고요. 그리고 여기가 천으로 이렇게 창을 만들어 놨네요. 그리고 열면, 아, 여기 가을에 오면 진짜 좋았겠어요. 가을에 오면 얼마나 예뻤을까? 그리고 저 옆으로는 아, <laughs> 밀어요.
일로 모기가 술술 들어왔을 것 같은데.
어. 저 옆으로는 물이 흐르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일 호실의 마당. 그리고 요 옆에는 이렇게 목욕할 수 있는 조그만 스파 료칸이 있어요. 내일 새벽에 저희는 예약을 했기 때문에 첫 손님으로 내일 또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생겼는지. 아, 너무 좋다. 아, 근데 공기가 확실히 좋은 것 같아요.
잠을 어디서 자요?
여기가,
아, 티비가 없네요.
네, 여기 티비가 없어요.
와이파이도 없고.
와이파이 있어요.
아, 와이파이 있어요?
아, 네, 네.
어.
알려드릴게요. 여기가 침실이에요. 근데 그냥 요 한지로 이렇게 돼서 되게 깔끔해요.
음. 어.
그리고 이거 귀엽죠? <laughs> 여기를 따뜻하게 데우는 게 있어서 데웠습니다.
여보.
데우고 있습니다. 잘 잘 거예요. 그리고 창문도 열어볼게요. 창문도 열어보면, 아, 저기 카페가 있어요. 카페.
어, 눈 마주쳤다.
아저씨요? 아니야. 젊은 청년 열심히 일하고 있어요. 설거지 하는데요. <laughs> 저 카페에서 아침엔 조식도 먹을 수 있대요. 근데 조식 신청하면 만 오천 원이라는데 우리는 어차피 아침엔 사과를 먹고 나갈 거기 때문에 조식 신청은 따로 안 하겠습니다. 네, 좋네요. <laughs> 무엇보다 좀 깔끔한 느낌이고 이 마당을 쓸 수 있다는 거. 밤에 별이 보이려나?
어, 진짜.
<laughs> 네, 밤에 별이 보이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런 거 이렇게 이런 거 살짝 갖고 나가면 저기서 차 한 잔도 해도 될 것 같고요.
네. 여기서 사진 하나씩 찍어야 되겠어요.
음.
지금 뭐 하세요?
그 유명한 해남 고구마 <laughs> 누룽지 과자예요.
아니, 그게 문제가 아니라 방금 식사하고 나오시지 않았어요?
맞아요. 근데 한, 한 입만.
아니, 아까 속 안 좋다고
아, 한 입만 맛을 또 봐야죠. 이게 해남 고구마 누룽지 과자래요. 정말 태어나서 처음 경험해보는 맛일 것 같아요.
아까 내일 아침에 먹는다고 그러지 않았어요?
아, 네, 근데 입이 너무 비려서.
음, 음, 맛있네요. 여기가 텔레비전에도 많이 나온 그런 집인가 봐요. 해남 고구마 누룽지 과자. 어, 여기 딴 거
뭐 빵을 그렇게 많이, 설마 다른 것도
맛만 보게요. 이게 그 유명한 해남 고구마빵.
좀 고구마인데 그냥?
<laughs> 그렇죠? 이게 딱 나왔을 때 진짜 맛있대요. 어, 조금 약간 쫀득쫀득한 게 떡처럼. 으악! 안 찢어진다. 음, 맛있겠어요. 음, 이거 진짜 구워서 바로 나오자마자는 정말 군고구마처럼 맛있겠네요. 음, 네, 이건
뭐 또 있어요? 그거 그냥 소보루빵이잖아요.
아니요, 고구마 스콘. <laughs> 맛은 봐야 돼요, 또 우리. 이렇게 여자들은, <laughs> 아줌마들은 조금만 떼어서 다 맛만. 어, 고구마가 막 보이네요.
그 맛보는 게 아니라 그
음. 음.
무슨 아줌마야, 스물아홉 살 같이 생겨갖고.
아, 빨리 이것만 먹어줘요.
좋아요.
다 고구마를 재료로 했더니 담백하네요.
아니죠.
라스트! 얘는 공갈빵 있잖아요. 그건데 그 안에 꿀을 넣은 것 같아요.
공갈빵은 먹어도 돼.
왜요?
어?
공갈이어서?
조금밖에, 많아 보이지만 조금밖에 안 돼.
아, 근데 공갈빵이 이렇게, 어우, 우와, 우와, 이 안에 이게 설탕일까요? 음, 음, 깨맛도 나고 정말 우리 호떡처럼 맛있네요. 음, 에라의 해남 고구마빵집 한 입만 맛탕맛 끝.
네, 근데 아니, 저 궁금한 게 질문이 있어요.
아, 잠깐만요. 해남의 고구마빵집 한 입맛 마탕 맛. <laughs> 다시.
질, 질문이 있는데요.
아, 이거 한 번만 하고요.
네.
에라의 해남의 고구마빵집 한 입만 맛탐방 끝! <laughs> 아, 어렵다. <laughs> 네, 맛탐방.
맛탐방.
네, 뭐요, 질문. 질문 이상하면 이 불 바로 끌 거예요.
아니, 올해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아우! 네. 여기는 욕관이에요, 욕관. 그래서 저희는 새벽 여섯 시 반에 예약을 했기 때문에 들어오면 음, 반신욕을 할 수 있는 그런 욕관이 있습니다. 저 바깥은 마당인데 저기는 산이랑 물이기 때문에 아무도 없어요. 아, 그리고 어젯밤에는요, 별이 쏟아지더라고요. 별이 총총이 박혀있고 행복했어요. 밤에 별은 안 찍히더라고요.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이렇게 타월도 있고, 네, 그리고 차도 있습니다. 뜨거운 물이 준비되어 있고. 이따가 욕관하고 <laughs> 마시겠습니다. 아, 이렇게 간편하게 돼 있구나. 네. 어, 저 바깥에 바람 부는 풍경도 너무 좋고요. 여기 앉아서 아침에 준비해야 되는 강의도 준비하고, 음, 바람소리, 막 낙엽이 날리는 모습도 너무 좋지요. 네. 들어오세요. <laughs> 하룻밤 자고 일어났어요. 아침에 뭐 준비해야 되는 강의들도 준비하고 시간을 보내면서 이렇게 바깥 경치 보고 여기서 하니까 너무 행복했습니다. 쉼이 필요하시고 조용하게 보내시고 싶은 분들 있으면요, 여기 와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 여기는 조금 독채였고요. 저 안에는 같은 중정을 쓰는 방이 다섯 개가 있다고 하셨어요. 그게 여섯 개가 있는 건가? 아무튼 그러니까 여러 식구들이 한꺼번에 <laughs> 예약을 해서 아예 마당에서도 즐겁게 애들도 놀고 해도 좋을 것 같다는 그런 생각 들었습니다. 아, 바디로션은 없어서 혹시, 어, 샤워 후에 꼭 로션 바르시는 분들은 바디로션만 챙겨오시면 나머지는 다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어, 봄, 여름, 가을, 겨울 다 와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특히 가을에는 와, 단풍이 너무 예쁘겠다, 여기저기 돌아다닐 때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봄, 여름, 가을, 겨울 다 장점이 또 있을 것 같아요. 아, 난 벌레가 너무 싫어요 하는 분들은 겨울에 오시면 참 좋을 것 같고요. 예쁜 풍경을 좋아해요 하면 가을에 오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좀 사람들이 좀 많은 게 좋아요 하면은 아무래도 여름에 오시면 좀 그렇겠지요. 그런데, 어, 벌레 싫고 그리고 추운 거 그런 찬 공기도 좋아하시고 하신다면 겨울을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저도 또 겨울에 또 오고 싶더라고요. 왜냐면 거기 스파에서 쫙 뜨거운 물에 담갔다가 탁 나오는데 그 찬바람이 확 부니까 너무 기분 좋더라고요. 오시면 중정에서든 아니면 요채에서 따로, 어, 계시든 하늘의 별을 꼭 보시라는 말씀. 서울에서는 빛들 때문에 잘 안 보이는 그 별들이 진짜 잘 보이더라고요. 아, 저 낙엽들이 막 바람 따라 흩날리는 마당.
너무 좋네요. 겨울에 운치 있는데 <laughs> 눈이 잔뜩 왔을 때 와도 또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또는 비 오는 날 이 안에서 이렇게 소리 들어도 좋을 것 같고요. 네. 저는 여름은 좀 피해야겠다 싶었어요. 벌레 때문에. <laughs> 겨울인데도 뭐 날아다니는 벌레 있는데 그 벌레가 턱 타월 위에 있더라고요. 네, 내돈내산 숙소 소개도 마쳤습니다. 해남 유성간이에요. 와, 태어나서 처음 와본 해남, 땅끝마을 해남, 어, 자주 와보고 싶어요. 너무 좋습니다. 따뜻도 하고. <laughs> 여기는 해남 저수지. 걸을 만한, 트레킹할 만한 것도 굉장히 많은 것 같아서 좀 며칠 머물면서 한 군데씩 막 걸으면 좋을 것 같네요. 좋아라, 좋아라. 이렇게 되니까 해남 최고! <laughs> 땅끝마을 최고! 참 좋은데요?
궁금한 게 하나 있는데요.
뭔데요?
이번에 해남 와서 뭐가 제일 좋았어요?
어, 전 지금도 너무 좋고요.
한 개만 딱 꼽는다면.
좀 이따가 솔직히 해남군에 우리 주민 여러분들 만날 거 또 솔직히 기대돼요. 강이 왔으니까 이렇게 보지만 제 머릿속엔 강이 생각이 꽉 차 있긴 해요. 근데 참 그 전에 이렇게 바람도 쐬고 좋아요. 아, 산이 이렇게 낮은 산세가 한 바퀴 둘러서 나지막하게 고즈넉하게 어, 되게 좋은데요? 와, 풍은 혼자 덜렁 남았을까요?
여기가 대륜산,
보흥사? 아니었나?
대륜산 해우소.
음.
아, 해우소는 화장실.
<laughs> 저 단풍 희한하죠?
네.
어쩌면 혼자 독야적적하더라.
네.
<laughs>
떨기나무, 떨기나무 같은데요?
그러니까 불붙은 떨기나무처럼. 세상에. 여기 절에 와서 못에 불붙은 떨기나무 <laughs> 얘기도 하고. 아, 공기가 되게 시원하죠?
네.
코 속으로 들어오는 그 공기가 어, 괜찮은데요? 애기들. 아, 현이 애기 준범이 데리고 오고 싶다. 준범이 여기서 놀게 하고 싶다.
준범이에게 영상편지 하나 남기시죠.
준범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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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별아. 여기 이모랑 놀러갈까? 이모랑 여기 놀러와서 물에서 아차차차 할까? <laughs> 와, 정말 맛있어요. 여기 식당 또 오고 싶어서 해남 오고 싶을 정도로 아, 너무 맛있네요. 근데 확실히 맛있는 곳이라 많은 분들이 아시는 것 같아요. 여기 식당 이름은 소망식당인데 <laughs> 어, 좀 그냥 내돈내산으로 다니면서 맛있고 좋은 곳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싶어서 친구처럼 친구들한테 야 거기 너무 좋았어, 거기 너무 맛있었어 이렇게 알려주잖아요. 그것처럼 우리 신애라이프 구독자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해남에 소망식당이에요. 그런데 들어왔더니 사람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열한 시 반인데. 그래서 남편은 안 되겠다 그냥 가자 하는데 제가 잠깐만 이러고 <laughs> 참 저도 주책이죠. 직원분한테 저 죄송한데 저 혹시 방에 들어가도 될까요? 이랬더니 다른 곳은 예약이 다 꽉 차 있대요. 그런데 여기는 이렇게 직원분들 쓰시는 <laughs> 그런 방인데 여기 괜찮겠냐고 그러셔서 어 너무 좋죠 해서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하마터면 못 먹고 갈 뻔했는데 이렇게 행복하게 먹을 수 있었어요. 이 김치 짜글이, 돼지 짜글이 김치찌개 정말 너무 맛있었고요. 한 입 먹고 우리 남편이 와 이랬고요. 이거 제육볶음인데요. 삼겹살인데 기름 부분이 있는데 한번 먹어봤거든요. 멀컹멀컹 기름이 아니고 그 흑돼지처럼 쫄깃쫄깃거리는 그런 기름이었고요. 반찬이 진짜 맛이 없는 게 하나도 없었어요. 게다가 이 알죠? 해남 남도식 김치 그 젓갈 냄새 나면서 너무 맛있어서 좀 이따 농협 한번 들려보세요. 여기, 여기 지방에서 담근 김치 혹시 파나 좀 사갖고 가고 싶고. 아, 이거 진짜 맛있네요. 많이들 오시는 이유가 있네요. 해남의 소망식당 혹시 오시게 되면 꼭 방문하세요. <laughs> 점점 더 줄은 길어지겠네요. 네, 해남에 온 목적을 달성했습니다. 강의를 끝냈고요. 근데 다음에도 또 오고 싶네요, 진짜. 해남에 빨리 뭔가 케이티엑스나 이런 거가 <laughs> 생길 수도 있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빨리 생겨서 자주 올 수 있으면 좋겠어요.
질문이 있는데요.
끝났다! 신났다!
질문이 있는데요.
네.
그 해남에서 헤매는 어, 어디서 하셨어요? 아니 메이크업이 너무 잘 되는데?
<laughs> 그래요?
어, 해남에서 하셨어요?
어우, 너무 감사합니다. 아, 라인만 제가 <laughs> 그렸어요.
어, 풀 메이크업 한 거 아니에요?
라인 여름. 아니에요. 라인 그리고요. 피부 화장도 못하고 할 줄 몰라요, 화장을 제가. 그래서 볼터치만 하고 립스틱만 발랐습니다. 아, 아무튼 끝났고요. 해남에서 세상에 해남 김치를 좀 사가고 싶었는데 그건 못 샀지만 과일을 막 주셨어요. 감사해라. 감사합니다.